7경기 시작됐습니다.
응?
살코가 제거됩니다. 자, 지금 약간 외곽 쪽에서 경기를 시작하게 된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청범.
빨간 애기거든. 어, 빨간 애가 밑에야.
자, 지금 첫 만남부터 승리가 위기에 몰린 상황입니다.
파란 애가 밑에야, 파란 애가.
방향을 틀면서 안전지대로 배치하려고 하는 승리.
파란 애 밑에야. 둘 다 민수한테 붙고 있어. 창원에서 왔다고, 이거.
비껴치기 밀어붙이는 청범.
선두센터에 해가 있잖아. 얘는 밑에잖아.
자, 초반부터 청범이 주도권을 잡아가면서 상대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
허리잖아, 180.
다시 한번 등장을 바라보고 있는 홍소 청범.
근데 창원에서 아니고 청도. 청도센터.
자, 청범이 한 번 더 힘을 쓸 수 있을지 밀어붙이는 청범입니다. 작전을 지시하는 청소 배드민턴 조교사 들어오는 승리의 되치기 1분을 넘었습니다. 중앙 쪽에 들어오면서 안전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승리.
어? 어, 크지? 7kg 더 나가니까.
양측 모두 밀치기가 주력 기술.
옆으로 돌면 안 되지? 돌면 안 되지?
홍소 청범.
오,
최근 5경기 전적 3승 2패입니다. 66%의 승률을 기록 중인 홍소의 이름은 청범.
같은.
전형적인 방어형의 효과를 갖고 있는 청범입니다. 승리의 되치기. 자, 4살 함께 아주 순발력을 잘 발휘하고 있는 청소 승리입니다.
파란 애가 작아. 키는 빨간 애가 크니까. 어.